진정한 친구란?
흰 나비는 향기로운 꽃들 사이를 날아다니고 아름다운 새들은 나무 위에서 노래하는 평화로운 숲속이었습니다. 아, 귀엽기도 하지. 어? 갑자기 다람쥐들이 왜 저럴까요? 아하, 사람들의 기척을 느꼈던 거군요. 걸어오는 둘은 함께 과거 보러 가는 절친한 친구 김선비와 박선비랍니다.
자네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사람의 앞일이야 어찌 알겠나. 거참, 아 정말이래도 우리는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영원한 친구로 남을 걸세. 그래, 고맙네 그려.
하지만 누군가가 뒤따라오는 걸 박선비와 김선비는 전혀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어요.
가만, 그 자네 무슨 소리 못 들었는가? 이 무슨 소리? <laughs> 나뭇잎 소리를 착각했나 보네.
김선비와 박선비는 다시 걷기 시작했어요.
에? 어?
어머나 세상에, 시커멓고 커다란 곰이 그들 앞에 나타난 것이 아니겠어요? 곰은 금방이라도 그들을 잡아먹을 듯 했어요. 김선비는 무서워서 벌벌 떨기 시작했죠.
이보게, 저 어떻게 좀... 아니...
분명 옆에 있던 박선비는 사라지고 없었어요. 주위를 아무리 둘러봐도 친구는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 않았지요. 무시무시한 곰은 김선비에게 서서히 다가왔어요. 어떻게 하죠? 김선비는 어찌할 줄을 모르다가 문득 죽은 시늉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땅에 쓰러진 김선비에게 다가온 곰은 그의 몸에 코를 대고 킁킁거렸어요. 김선비는 간지러웠지만 살려면 꾹 참을 수밖에 없었지요. 곰은 계속 몸 여기저기를 킁킁대며 김선비가 정말로 죽었는지를 알아내려는 것 같았어요. 곰은 죽은 것은 먹지 않는 특성이 있거든요. 그런데 박선비는 정말 어디로 간 걸까요? 어머, 저기 좀 보세요. 그러고 보니 박선비는 혼자 살겠다고 김선비를 버리고 홀로 나무 위로 도망친 것이었군요. 드디어 김선비가 죽은 걸로 안 곰이 그냥 가버리자 김선비는 그제서야 몸을 일으켜 세웠어요. 불행 중 다행이지 뭐예요. 그때 마침 혼자 도망친 박선비가 나무에서 내려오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김선비는 그런 친구를 보자 서운한 마음이 들었지요.
<coughs> 다행이구만. 난 자네가 곰한테 잡아먹히면 어떡하나 걱정했네.
김선비는 아무 말도 않고 다시 걷기 시작했어요.
같이 가게. 그런데 말일세. 내가 보아하니 곰이 자네에게 뭐라 말하던데 그 뭐라 하던가?
김선비는 애써 너그러운 웃음을 지으며 말했어요.
평상시엔 친한 채 하면서 위험한 때 혼자 도망가는 그런 친구는 사귀지 말라고 그랬네. 아이, 뭐? 그럼 난 이만 가네. 어? 아니, 이보게 친구!